소년부 어묵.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수생각 매일 어묵 함께하는 우리 친구들 환영합니다. 이제 날씨가 진짜 가을이 됐어요. 앞에 공원을 보니까 낙엽도 많이 떨어지고 참 예쁜 계절인데 날씨가 선선한 만큼 하나님 말씀에 묵상하기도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 마음을 더 말씀에 모아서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 통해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고 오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 말씀 묵상하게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말씀을 볼 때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깨어나게 해주셔서 영적으로 민감하게 해주셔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들을 깨달을 수 있는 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오늘은 10월 11일 화요일 순수한 믿음이란 제목으로 함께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베드로전서 1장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어려움을 버티고 이기게 하는 힘은 어디서 나올까요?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그 어려움을 이기게 하는 힘이 어디서 나오는지 오늘 말씀 통해서 찾아볼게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고향을 떠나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 비두니아에 흩어져 살고 있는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에게 이 편지를 씁니다. 자, 이 책이 베드로전서니까 당연히 누가 썼을까요? 베드로가 쓴 거죠. 베드로가 누구에게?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에게. 그러니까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아니라 이미 소아시아 각자에 흩어져서 살고 있는 교인들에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쓴 편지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이 사람들, 그러니까 하나님 선택된 백성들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이 사람들에 대한 특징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오래전에 여러분을 선택하셨다라고 얘기하고요. 그분의 거룩한 백성으로 삼기로 계획해 놓으셨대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오래전부터 선택하셨고 백성으로 삼기로 계획해 놓으셨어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또한 성령을 통해서 여러분을 거룩하게 하셨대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그분께 순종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깨끗해지기를 원하십니다. 은혜와 평안이 여러분 가운데 넘치기를 기도합니다. 여기까지 인사말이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께 찬양을 드립니다. 하나님은 자비로우셔서 우리에게 산 소망을 주셨습니다. 죽은 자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우리는 새 생명을 받은 것입니다. 중요한 얘기하고 있죠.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어요. 죽은 자 가운데서. 우리는 새 생명을 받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죽은 가운데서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부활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죠. 이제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분의 자녀들에게 주려고 준비해 두신 복을 소망합니다. 어떤 복일까요? 이 복은 여러분을 위해 하늘에서 간직되어 있으며 결코 썩거나 그 아름다움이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크신 능력으로 여러분의 믿음을 든든히 지켜주셔서 구원의 날이 이를 때까지 여러분을 안전하게 보호해 주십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하늘에 쌓아둔 복이 바로 구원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겠지요. 그러므로 기뻐하십시오. 그러니까 기뻐하라는 게 결론이네요. 왜냐면 눈앞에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으로 인해서 지금 당장 힘들고 괴롭겠지만, 자, 이 얘기는 뭐예요? 지금 이 사람들, 예수 믿는 사람들이 힘들고 괴로운 시간들을 보내고 있으니까 위로하는 거죠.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기뻐하십시오라고 하고 있어요. 고난이 있다는 건데 이 고난의 의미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죠. 이 시험들은 여러분의 믿음이 얼마나 강하고 순수한지 알아보기 위한 것일 뿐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고난이 여러분의 믿음이 얼마나 순수한지 알아보기 위한 시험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시험을 통해서 여러분의 믿음이 밝혀진다면 이 순수한 믿음은 금보다도 훨씬 더 귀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금은 불에 의해 단련되는 것이긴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 닳아 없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순수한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그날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말씀 한번 천천히 읽어봤는데요. 화면 잠시 멈추고 두 번 더 읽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관찰하기입니다. 7절에서 순수한 믿음이란 단어는 각각 몇 번씩 나오나요? 한번 찾아볼까요? 순수한부터 찾아볼까요? 순수한을 다 지워보고 한번 찾아볼게요. 7절에서 순수한 먼저 찾아볼게요. 순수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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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순수한 이렇게 세 번 있죠. 그러니까 순수한, 그리고 믿음 몇 번 나오는지 찾아볼까요? 믿음은 노란색으로 찾아볼까요? 자, 믿음이 얼마나 강하고 순수한지, 순수한 믿음은 또 쭉 보다가 순수한 믿음은, 믿음도 세 번 나오네요. 여러 번 반복된다는 거는 이 단어가 중요한 키워드인 거죠. 그래서 순수한 믿음, 그래서 오늘 제목이 순수한 믿음인 거죠. 자, 이어서 호기심 가득 생각하기입니다. 베드로는 성도들에게 순수한 믿음을 강조하고 있어요. 베드로는 순수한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그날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가져다 주실 것입니다 라고 말해요. 순수한 믿음이란 이 세상의 마지막을 바라보는 믿음이에요. 베드로는 성도들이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어려움을 당하자 이 어려움 역시 곧 끝날 것이고 잘 견딘 자에게는 하나님의 칭찬이 있을 것이라고 격려해주고 있어요. 소망이 있는 자는 버티고 이겨낼 수 있어요. 나에게는 어떤 어려움이 있나요? 관계의 어려움, 학업의 어려움, 건강에 대한 어려움 등 그 어려움을 놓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며 아래와 같이 선포해요.
이 어려움은 나를 강하게 하는 훈련입니다. 이 어려움을 통해 더 멋진 예수님의 제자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어묵 제목은 순수한 믿음입니다. 이 제목 안에 오늘 중요한 내용들이 다 들어있죠? 여러분, 근데 순수한 믿음이라는 게 무슨 뜻일까요? 순수하다. 이 무슨 뜻 같을까요? 무언가 다른 거가 섞이지 않은 그 자체 한 가지 성분으로만 이루어진 걸 순수하다라고 하죠. 예를 들면 물이 순수하다라고 하면 그 물 안에 물만 있는 거죠. 만약에 물 안에 소금을 넣거나 설탕을 넣으면 그건 순수한 물이 아닌 거죠. 다른 것들이 들어갔으니까요. 예수님을 믿는 믿음도 비슷한 것 같아요. 예수님을 믿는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어떤 사람들은 이 믿음이 정말로 순수한 사람들도 있어요. 왜냐면 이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예수님을 따르는 이유가 다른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냥 믿음 때문에 예수님을 따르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이제 믿음이 순수하지 못한 사람들이 있죠. 믿음이 순수하지 못하다라는 건 그렇다면 어떤 뜻일까요? 이 사람들은, 순수하지 못한 사람들은 믿음 때문에 예수님이 좋아서 예수님을 따르는 게 아니라 다른 목적이 있어서 예수님을 따르기도 하는 거죠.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교회에서 믿음 좋으면 존경받기도 하잖아요. 그게 좋아서 예수님을 믿는 척하거나, 어떤 사람들은 예배 열심히 하면 칭찬받으니까 칭찬받는 게 좋아서 예수님을 믿는 척하거나, 어떤 사람들은 교회 안에서 자신의 높은 위치를 이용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미치는 게 좋아서 예수님을 믿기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사람들은 순수한 믿음의 사람이라고 할 수 없죠. 그렇다면 한 사람의 믿음이 순수한 믿음인지 그렇지 않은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목사님의 믿음이 그리고 여러분의 믿음이 순수한지 아닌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고난과 어려움을 통해서 그 믿음의 진가가 드러납니다. 믿음 생활을 하다가 어려움과 고난이 다가오면 순수하지 않은 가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요? 다 도망가겠죠. 왜냐면 자기가 예수님을 따르는 게 이득을 얻기 위해서 예수님을 따르는 거잖아요. 그 이득 대신 손해를 봐야 되니까 떠나가는 거죠. 반대로 순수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오히려 그 믿음이 어려움을 이기는 힘이 돼요. 왜냐하면 예수님 말고는 다른 그 믿음의 목적이 없기 때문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어려움에도 흔들리지 않는 그런 순수한 믿음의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마치 물을 끓이면 깨끗해지듯이 여러분의 어려움을 통해서 여러분이 더 깨끗한 믿음을 갖기를 소망하게 됩니다.
자, 이어서 등불 따라 행동하기입니다. 요즘 나의 믿음을 공격하는 어려움은 무엇인가요? 아까 순수한 믿음이 무엇을 통해서 증명된다 그랬죠? 시험, 어려움이 우리 순수한 믿음을 공격한다 그래요. 그런데 이 시험과 어려움을 잘 버티고 이기면 여러분의 믿음이 단단하게 단련될 수 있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을 믿음을 공격하는 어려움이 뭔지를 생각해 본다면 단순히 그걸로 인해서 괴로워하고 좌절할 것이 아니라 아, 이걸 통해서 내가 성장하겠구나라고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목사님의 믿음을 공격하는 건 뭘까요? 목사님은 지난주에 특새라고 들어봤어요?
특별 새벽 부흥회인데 목사님이 교회에 매일 3시 30분, 새벽 3시 30분까지 교회를 갔던 것 같아요. 교회를 가서 특별 새벽 예배를 준비하고 목사님이 또 거기서 그 신문 같은 거 만드는 역할을 했거든요. 이 역할들을 하니까 집에서 막 2시 40분에 일어나서 하루 종일 깨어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저녁 6시에 들어가면은 집에 가면 너무 피곤하더라고요. 근데 피곤하다 보니까 집에서 아무것도 못 하겠는 거예요. 막 기도도 못 하겠고, 특별 새벽 아침에 기도를 하기는 하지만 저녁 때 뭐 말씀 읽는 것도 너무 힘들고, 그래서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싶은 마음, 뭐 집에 가서 물론 쉴 수도 있겠지만 몸이 피곤하니까 정말 완전 무기력해지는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이것 특새를 하면서도 몸이 되게 무기력해지니까 되게 힘이 좀 지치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이 무기력함들을 잘 이겨내는 것이 목사님의 숙제같이 느껴졌었거든요. 그래서 목사님은 이 무기력함과 지침, 체력적인 어려움들을 잘 이겨내야겠다. 그리고 체력 관리도 잘하고 운동도 열심히 해서 지치지 않도록 건강 관리를 잘 해야겠다라는 생각들을 해봅니다. 여러분의 믿음을 공격하는 어려움이 뭔지 생각해보고 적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우리 마지막에 있는 감사 제목 세 가지 잊지 말고 꼭 기록해보세요. 우린 그럼 내일 다시 만날게요. 안녕!